찬송가 삼백칠십구 장, 삼백칠십구 장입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줄령 만날 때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이십오 장 이십칠 절 마지막 절까지 교독합니다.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왕 에월 므로닥이 즉위한 지 원년 시월에 십이월 그달 이십칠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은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 신명기 역사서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 여러분, 신명기 역사서 하면 어, 모세오경의 신명기. 신명기는 이제 음, 가나안 땅을 바로 앞에 두고 마지막으로 모세가 설교하는 내용이잖아요. 시내 광야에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이끌어 주시고 어떤 복을 주실 것이고, 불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징계하고 어떻게 대우할 것인지 축복과 저주의 길을 이야기하는 것이 신명기 역사서의 큰 틀입니다. 그 신명기 역사서의 큰 틀을 가장 잘 나타낸 것이 사사기예요. 그래서 사사기의 그 패턴을 보면 많은 사사들이 나타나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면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징계하면 그 징계로 그들이 고통을 겪고, 고통 속에서 회개하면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주셔서 회복해 하시고, 뭐 그런 패턴. 그래서 어, 또 사사를 보내줘서 평안히 지나다가 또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범죄하면 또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또 징계하면 또 그들은 또 그때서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이 사사들을 보내주셔서 그 어려움 속에서 건져내 주시고, 뭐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잖아요. 그래서 신명기 역사서는 뭐냐면 그 범죄와 회개와 또 구원, 선지자 사사를 보내서 구원해 주시고 다시 또 회복해 하시고. 그래, 열왕기 하, 신명기 역사서라고 하는 것은 그런 관점에서 역사를 기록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오늘 이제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 왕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거는 지금 이, 이 역사책에 기록된 것은 이후가 됐다는 얘기예요.
이후에 기록됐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보면. 그러면 이 신명기 역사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이제 다 망하게 되잖아요. 포로로 잡혀갔는데 왜 우리가 망했는가? 왜 우리가 이렇게 철저하게 바벨론에 의해서 이렇게 파괴되고 모든 것들을 다 잃어야만 했는가? 그 역사를 해석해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에 잡혀왔어요. 잡혀왔는데 왜 잡혀왔는지, 왜 하나님의 백성이 이런 어려움을 겪어야만 했는지, 그것을 바벨론의 포로에 잡혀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적으로 해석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길이 무엇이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 그 역사 속에서 그것을 확인하게, 확인시켜 주는 거죠. 물론 이 삼십칠 년 이후에 쓰진 것 맞지만 여태 다 써졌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 전에도 이미 써지고 있는 과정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왔다, 여기까지 이렇게 써지는 걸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그 당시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신들의 전쟁이거든요. 그렇게 본 거예요. 바벨론의 마르둑 신앙이 여호와를 이겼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믿는 하나님에 대하여 너무 큰 고통이, 너무 큰 충격을 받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연약해서 마르둑에게 징계 아니라, 바벨론 신의 징계 아니라 너희들의 잘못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징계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시켜 주는 거죠. 그 신앙, 그, 그 사실을. 그래서 신명기 역사서는 보면 왜 망했는가? 왜 망할 수밖에 없었는가? 그러면서 열 왕의 죄에 대해서 아주 낱낱이 파헤치고 죄의 멸망의 이유를 명확하게 밝혀주죠. 그래서 보면 우리가 이렇게 사무, 열왕기 상하, 사무엘 상하를 이렇게 쭉 읽어보면 이스라엘 왕, 남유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얼마나 잘못을 많이 했는지, 악한 왕들이었는지를 그대로 적나라하게 이야기하고 있고, 그 중에 선한 왕들이 있었잖아요. 그들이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 나라를 어떻게 지켜주셨는지, 순종한 왕에 대해서는, 순종한 시대에 대해서는 하나님 이렇게 보호하시고, 불순종한 왕에 대해서는 이렇게 하나님이 징계하신다. 사사기의 역사서하고 똑같잖아요. 패턴하고. 그게 신명기 역사서, 그러니까 모세의 마지막 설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들이 이렇게 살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이렇게 되면 하나님이 너희를 징계하실 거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그 약속을 이렇게 역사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삼십칠 년 곧 바벨론 왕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이제 바벨론 왕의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올 때의 시기를 보셔야 돼요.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총독으로 있으면서 그들이 거기서 어떤 지위를 세워가고 순종, 거기서 순종했을 때 그들에게 하나님이 포로로 잡혀온 거기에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지켜갔는지를 보여주잖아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음, 회복의 그 신호를 보여주잖아요. 아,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왔지만 여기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여기서도 이렇게 역사하신다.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향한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보게 하시는 거죠. 그런데 여기 보면 사실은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당시에 완전 그 모든 권력의 중심에 있었잖아요. 다 여기에 지금 들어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유다 왕만 감옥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왕의 감옥인 거예요. 왕들을 가둬놓는 감옥. 다른 많은 뭐 수많은 바벨론이 정복한 나라들의 왕들을 한 군데에다가 가둬놓고 그렇게 감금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왕들을 가둠으로 그 민족에 대한 자기들이 정복한 나라들에 대한 주권이 바벨론의 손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들 많은 왕들 중에 이 여호야긴 이 차 포로 때, 그 다음에 시드기야 왕이 됐잖아요. 두 눈 빼어서 가서 잡혀갔던 시드기야 왕은 죽은 거고, 여호야긴 왕이 그 왕을 잡아두고 옥에 가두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 왕을 다시금 그 많은 왕들이 갇혀있는 감옥에서 특별히 끄집어내서 이런 대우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아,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이렇게 이루어지겠다라고 하는 신명기 사관, 신명기 역사관을 가진 이, 이걸 기록하는 그, 그 믿음의 사람의 그 앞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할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아까 예를 들었잖아요. 다니엘 시대에, 음? 여러분 에스더 시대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아시잖아요. 유다인들을 향한 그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 희망을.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죄에 대해서는 죄는 미워하신다고 했잖아요. 그러나 죄인은 사랑하신다고. 우리가 우리고, 우리도 그리고 죄를 지을 가능성을 늘 가지고 살아요. 그러나 항상 돌이킴의 은혜도 돌이키면 언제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 가운데에서도 돌아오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세워지기를 바란다. 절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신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제 역대상으로 가잖아요. 똑같이 나오죠. 족보로부터 딱 나오잖아요. 이 족보는 포로로 돌아와서 나라를 다시 재건하고 성전을 다시 세워가고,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의 정통성, 포로 귀환 이후에 쓰여진 것이 역대상하, 제의에 관심이 있어요. 제사에 주로 그렇게 쓰여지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아무튼 오늘 우리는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입니다. 분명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믿든 안 믿든 그 사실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 변하지 않는 사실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아름답게 세워갈 수도 있고, 말 안 듣는 자식이 자녀가 되어서 사랑은 받되 혼나면서 일생 살아갈 수도 있어요. 칭찬받으면서 살아가는 믿음직한 자녀가 될 수도 있고, 맨날 잔소리 들으면서 혼나면서 꾸중 들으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도 있어요. 둘 다 사랑이에요, 사랑. 꾸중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 칭찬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
우리 꾸중 들을 때에도 감사하시고, 그러나 꾸중 안 듣고 칭찬받으며 살아가면 좋잖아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칭찬받으며 잘 삽시다. 다 알아요, 방법. 몰라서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알면서도 자꾸만 내 그게 자꾸 자꾸만 나를 유혹해서 그러는 거예요. 오늘 하루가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나도 기뻐하는 그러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영원히 우리의 삶의 주권자가 되어주셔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이끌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인생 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떠나 죄의 종으로, 사탄의 종으로, 멸망의 자식으로 살았던 우리의 모습이었지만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책임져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어리석고 미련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다시금 구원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회개케 해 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 다시금 늘 회복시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알면서도 자꾸만 엉뚱한, 또 하지 말아야 할, 또 해야 할 그러한 상황들 속에서 바른 길 걸어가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강권하여 주셔서 온전한 순종과 믿음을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사랑받은 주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루를 시작하나이다. 주여, 우리의 마음에 품게 하신 생각들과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삶의 현장과 우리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는 수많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반대쪽을 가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수교회가 여기 하나님의 몸된 교회로 섭리 가운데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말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생각하게 하시고 계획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서 오늘 우리에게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주님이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로 그 길 걸어가기에 부족함 없도록 도와주시고 그 사명 감당하기에 부족함 없도록 도와주시옵고, 하나님께서 그 필요를 따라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방법들을 세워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 가운데 이 세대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제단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가 날마다 더하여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함께해 주셔서 우리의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열어놓습니다. 입술로 간구할 때 주목하시고 약속된 은혜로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끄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